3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3단원 알맞은 높임 표현 열심히 공부했나요? 오늘은 국어 3단원 받아쓰기 3급 시험을 보도록 할게요. 숙제로 써봤으면 잘할 수 있을 거예요. 혹시 틀리더라도 성적에 들어가지 않으니 걱정하지 말고 틀린 문제만 공책에 바른 글씨로 3번 적어보도록 해요. 여기서 잠깐, 이 수업 영상은 우리 3학년 친구들의 원격 수업을 위한 것으로 다른 곳에 링크하거나 다운을 받아서 공유하지 않도록 해요. 그럼 받아쓰기 시험 공책을 준비해 주세요. 없다면 A4 용지나 연습장, 줄공책 다 괜찮아요. 그리고 문제는 딱 2번 들려줄 테니까 잘 듣고 적어보세요. 1번 선생님께서 너 오라고 하셔. 1번 선생님께서 너 오라고 하셔. 2번 어머니께서 갖다 주라셔요 온점. 2번 어머니께서 갖다 주라셔요 온점. 3번 오늘은 출근 안 하시나요? 물음표. 3번 오늘은 출근 안 하시나요? 물음표. 4번 할머니께 선물을 드릴게요. 온점. 4번 할머니께 선물을 드릴게요. 온점.
5번 사물함에 넣어 두세요. 온점. 5번 사물함에 넣어 두세요. 온점. 6번 할아버지 반점 진지 잡수세요. 온점. 6번 할아버지 반점 진지 잡수세요. 온점. 7번 드릴 말씀이 있어요. 온점. 7번 드릴 말씀이 있어요. 온점. 8번 문장을 끝맺을 때. 8번 문장을 끝맺을 때. 9번 여쭈어 볼 것이 있어요. 온점. 9번 여쭈어 볼 것이 있어요. 온점. 10번 거실에 계세요. 온점. 10번 거실에 계세요. 온점. 잘 썼는지 처음부터 확인해 봅시다. 1번 선생님께서 너 오라고 하셔. 2번 어머니께서 갖다 주라셔요. 온점. 3번 오늘은 출근 안 하시나요? 물음표. 4번 할머니께 선물을 드릴게요. 온점. 5번 사물함에 넣어 두세요. 온점. 6번 할아버지 반점 진지 잡수세요. 온점. 7번 드릴 말씀이 있어요. 온점. 8번 문장을 끝맺을 때. 9번 여쭈어 볼 것이 있어요. 온점. 10번 거실에 계세요. 온점.
그럼 빨간색 볼펜이나 색연필을 꺼내서 매겨봅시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매겨주세요. 틀린 문제는 공책에 3번씩 바른 글씨로 적어보세요.